안녕하세요, 뮤꼬입니다. 39살 평범한 워킹맘이에요. 저는 기관에서 수업을 하며 돈을 벌고 있는 프리랜서 강사입니다. 그리고 3대가 덕을 쌓아야 가능하다는 주말부부 3년차예요. 운동할 겸 자전거 타고 나가서 햄버거 먹고 오려고요. 30분 자전거 타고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밖에서 햄버거를 먹어요. 그나마 제일 저렴한 걸 사 먹으려고 햄버거집에 왔어요. 수제 햄버거라 빵이 따끈따끈하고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다시 자전거를 타고 공원 한 바퀴를 돌아요. 돌아갈 때는 한 40분 정도 자전거를 탔습니다. 가면서 호수 밖으로 걸어다니는 오리도 만나고 가을 햇살과 함께 평화로운 일요일 오후네요. 우삼겹으로 제육볶음을 만들었어요. 맥주 한 잔으로 이번 주도 마무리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밥부터 먹는 아들이에요. 계란볶음밥을 먹이고 학교에 보냈어요. 아침이 되면 블라인드도 올리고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침대 정리를 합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사무실에 들렀다 가야 해서 아침부터 준비해요. 기름이 떨어져서 가다가 기름부터 채워줍니다. 주 1회 정도 주유를 해요. 특별히 멀리 놀러가는 날 아니면 주유비로 한 달에 보통 20만 원 정도 나가네요. 사무실에 가서 짐을 챙기고 받은 김밥 한 줄로 점심을 때웁니다. 오후 시간이 됐어요. 틈틈이 집안일을 좀 해주고 저녁은 주말에 만들어 놓은 짜장을 줄 거예요. 이번에 처음으로 좀 매운 짜장으로 요리했는데 잘 먹더라고요.
짜짜 짜장밥 짜장밥 너무 맛있어. 짜장밥 짜.
오늘은 임시 공휴일이에요. 남편도 저도 일하러 가지 않았어요. 아침부터 남편과 아들에게 과일 주스를 갈아줘요. 특별히 어디 갈 계획은 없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 아들 옷 정리를 해요. 작아진 옷들과 여름옷을 정리하고 입을 옷을 꺼내서 한눈에 보이도록 모두 걸어둬요. 그러면 어떤 옷이 더 필요한지 알 수 있어요. 작년에 입던 옷들이 아직 다 맞더라고요. 바지가 진짜 많네요. 바지의 3분의 2는 물려받은 옷입니다. 바지는 이번에 살 필요가 없겠고 좀 도톰한 티셔츠는 더 추워지면 사야겠어요. 아래는 외투를 걸어놨어요. 가디건, 얇은 잠바, 경량 패딩, 조금 더 두꺼운 패딩 순으로. 외투는 주로 물려받는 거 아니면 당근에서 중고로 사요. 한 해 입거나 길어봐야 두 해 입는 옷이라서 비싼 돈 주고 사는 건 조금 아깝더라고요. 또 겨울 패딩은 좀 비싸야 말이죠. 옆에는 롱 패딩을 걸어뒀습니다.
하나는 새로 빨아서 걸어놔요. 롱패딩은 총 2개, 올 겨울도 든든하네요. 도톰한 상의옷 말고는 새로 살 건 없어 보입니다. 그동안 남편이 떡볶이를 만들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가끔 남편이 저보다 요리를 잘할 때가 있어요.
뭐가 쫄깃쫄깃해?
면도 쫄깃쫄깃하고 이 치즈가 진짜.
치즈 들어가니까 더 맛있다.
응.
나 이거.
치즈 들어가면 더 쫄깃쫄깃해.
그리고 약간 좀 양념도 좀 달라.
아, 양념이 달라?
예.
저번에보다.
음.
뭐 넣었어? 고추장, 간장.
토마토 스파게티 그거를 좀 넣어봤어.
그거 넣었어? 우와.
그냥 좀 중화시키려고. 너무 맵고 고추장 맛만 나는 것 같아서.
이거 해외에서 장사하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아빠 식당에도 잘하겠다, 그치?
아침 겸 점심을 먹습니다. 지난주에 샀던 소불고기예요. 밥을 먹었으니 커피를 마셔요. 오늘은 좀 졸려서 2개를 내릴 거예요. 어제 쉬는 날이라고 늦게 잤거든요. 쉬는 날은 왜 이렇게 한없이 게을러지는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진짜 춥더라고요. 그냥 나가려다가 다시 집으로 가서 외투를 걸쳤어요. 일 가기 전에 도서관에서 아들 책 하나 빌리고 끝! 집으로 가요. 현재 시간 오후 4시쯤. 배가 많이 고파요. 아들하고 사이좋게 나누고 쿠팡에서 살 안 찌는 저당빵을 사봤어요. 좀 비싸긴 한데 배고플 때 먹으려고 샀습니다. 보통 점심 먹을 시간이 없는 일이라서 집에 오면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배고프니 정말 꿀맛입니다. 오늘 저녁은 오뎅을 빨리 먹어야 돼서 오뎅 볶음밥을 해요. 내일이 또 쉬는 날이네요. 그래서 남편이 밤에 또 집에 내려옵니다. 휴일이 많으면 좋기는 하지만 추석부터 해서 쉬는 날이 이렇게 많아지면 살이 점점 찌는데 말이죠.
빨리라.
오뎅 맛있지?
비가 오는 개천절이에요. 원래는 가까운 어딘가 축제하는 곳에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비가 와서 또 집콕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도
집에 스파게티 면은 없고 우동 면만 있어서 크림 우동 떡볶이를 만들어 봤어요.
응. 맛있어?
오늘은 제 옷 정리를 할 거예요. 여름옷은 위로 올려주고 두꺼운 옷을 아래로 내리면서 위치를 바꿔주면서 정리를 해요. 1년에 2번 정도 옷 위치를 바꾸면서 정리를 하는데 옷 정리를 하다 보면 새로운 옷을 사고픈 욕구도 줄어들어요. 예전에 옷 사는 걸 참 좋아했거든요. 소비 욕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무언가 사고 싶을 때 정리부터 해보세요. 오른쪽엔 완전 여름옷, 왼쪽에는 얇은 셔츠들이 있어요. 아래에는 추운 날 입을 니트들과 자켓, 경량 패딩들이 있어요. 청바지와 집에서 입는 옷은 따로 서랍에 보관하고요. 이렇게 보니 옷이 정말 적지 않나요? 옆에는 오른쪽부터 롱 원피스, 롱 트렌치코트, 롱 패딩 잠파, 털옷들이 있어요. 청바지와 집에서 입는 옷들을 정리합니다. 단촐한 옷장 정리가 끝났어요. 오랜만에 저녁에 지코바 치킨을 시켰어요. 매운맛이 먹고 싶었지만 아들을 위해 그래도 순한 맛으로. 내일은 아들이 학교를 가지 않는 날이에요. 그래서 남편도 휴가를 냈어요. 저는 내일 일을 하고 아들과 친정에 갈 예정입니다. 금요일 오전부터 커피 타서 일하러 나가요. 점심 먹을 시간이 없어서 사과를 챙겨가요. 12시 전에 사과를 먹어줍니다. 일하다 허기지면 안 되니까 미리미리 배를 채워줘요. 수업 끝나자마자 아들하고 바삐 기차역에 가는 길입니다. 아들하고 약속한 게 있어서 서울에 가요. 조카들과 너무 놀고 싶어 해서 이 시기가 아니면 또 언제 만나서 놀겠어요. 대신에 새마을을 타고 가면서 책도 읽고 수학 숙제도 시킵니다. 해가 점점 지고 있네요. 오늘은 용산역에 도착했어요. 지하철도 타고 밤이 돼서야 도착했어요. 우리 귀여운 조카들입니다. 언니가 와인을 사왔네요. 나름 먼 길을 왔으니 특별히 맛있는 와인이랍니다. 와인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뒷맛이 깔끔했어요. 요즘 넷플릭스에서 인기 있는 흑백 요리사를 보면서 한잔했어요. 누가 우승할지 정말 궁금하네요.
하나가 다 잊어버렸다. 어른대로 먹어라. 이게 메뉴가 달라진다니까 간다 그다 말다 그다.
어른들 먹어라.
어? 아침 일어나자마자 뭐 언니 집에 간다 하니까 이걸 내가 안 꺼내놨잖아.
응.
달라진다니까. 이제 내 너 가고 나면 미역국 끓여놔야 돼. 밥 먹으려고 그러면 뭐 김치나 고추 필요 없어?
응, 응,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응.
영천시장에 왔어요. 구경하다가 점심 먹으려고요. 칼국수가 4,000원? 아침을 늦게 먹고 나와서 칼국수 하나로 아들하고 나눠 먹었어요. 꽈배기 3개에 1,000원? 서울 시장 물가는 저렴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칼국수 하나 사 먹고 꽈배기 찹쌀 도넛을 배부르게 먹어도 아들하고 둘이 먹은 게 10,000원도 안 돼요. 오늘은 어른들이 좀 피곤한 관계로 시장 구경만 하고 와서 집에서 종일 책 읽으라고 했어요. 처음에 많이 투덜댔지만 어쩌겠어요. 빈둥대다 책 읽고 또 빈둥대다 책 읽고. 집으로 가는 기차에 탔어요. 친정에서 고구마를 가지고 내려가요. 9월 생활비를 결산해보니 변동 생활지출비가 107만 8,300원이 나왔어요. 여기서 식비가 55만 1,320원을 차지하더라고요. 이번 달엔 화장품도 좀 사고 아들 책도 몇 권 샀어요. 이제 10월이네요. 올해가 또 세 달뿐이 안 남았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